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2025년도 반년이 지난 이 시간 6개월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시지 않으면 과연 올 수 있었겠는가 생각해 본다면 그 대답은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는 대답밖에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 진정한 고백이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면서 연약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우리 삶을 돌아보시면 그 답이 나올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 우리 힘과 노력으로 해보았다고 한들 이루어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힘으로 어린아이부터 지금까지 살아왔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그것은 도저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왔고 주위 사람들의 함께함을 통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보이는 환경과 상황일 뿐입니다. 진정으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나눌 것인데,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는 어떠한 분이십니까? 여러분? 오늘 고린도전서 2장 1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말과 지혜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분쟁이 일어난 교회였습니다. 그 교회는 여러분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로 나누어져서 하나님의 전인 교회를 사람의 이름으로 나누었고 사람의 생각으로 누구를 따른다고 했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 교회였기 때문에 여러분, 그 교회 안에는 하나됨보다는 분열되는 모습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들은 세상의 지혜로 생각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보다는 여러분, 자신들의 생각이 우선이 되었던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교회를 든든하게 세우기 위해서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만 전해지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것은 말씀을 전하는 자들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다는 것은 여러분, 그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안다고 한다면 여러분, 말을 잘하는 주의 종이 여러분, 많은 사람들을 설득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말을 아무리 잘한다고 할지라도 그 말로는 여러분, 성도들의 마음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말이 여러분 얼마나 화려합니까? 그 말의 화려한 수사 뒤에는 여러분, 그 말을 통해서 사람들을 설득시키고 자기 사람으로 만들려는 그러한 계획도 들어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수많은 거짓종들이 여러분, 세상에 있는 수많은 사이비 단체의 교주들 보십시오. 그들은 말로서 여러분 성도들을 미혹하게 하고 말로서 사람의 영혼을 파괴하는 자들이 아닙니까? 말의 아름다운 것으로 하지 아니했다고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첫 번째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 여러분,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가장 중요한 핵심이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 이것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우리가 여러분 알아야 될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여러분 아무것도 몰라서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는 그 당시에 여러분 당대 최고의 학자였습니다. 그는 베냐민 지파요, 산헤드린 공회원이요, 바리새인이요, 가말리엘 문화에서 배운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한다고 한다면 세계 최고의 학부를 공부한 학자였습니다. 그런 그가 여러분 말을 못해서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알지 않기로 작정한 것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 여러분 소피스트라는 지혜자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또 에피쿠로스가 있었고 스토아 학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여러분 말로서 철학으로서 자신들의 사상을 전하는 자들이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러한 철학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는 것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알기 때문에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 외에는 알지 않기로 우리는 마음을 정하여야 됩니다.
아멘.
세상에 많은 학문들이 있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잡다한 지식으로 자기들의 스펙을 자랑하고 자기들의 학력을 자랑하고 자기들의 부함과 권세와 명예를 자랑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여러분 다 헛된 것입니다. 그것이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보혈의 능력만이 우리를 새롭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2025년도 반년을 살아가면서 우리 삶 가운데 다시 한번 다짐해야 될 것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 삶 가운데 정말로 내 생각으로 살았다고 한다면 그 모든 것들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것을 내려놓지 않는다고 한다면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뛰어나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로 자랑스럽게 보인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여러분 그분 보시기에 아무것도 아닌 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만 자랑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믿는 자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데 쓰임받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주 앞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자랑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세상에서 여러분, 우리는 아무런 존재감이 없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 자신의 능력을 자랑합니다. 그 능력을 통해서 자신을 과시합니다. 여러분, 그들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서 자랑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자랑한다고 해도 여러분, 우리보다 뛰어난 사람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넘어설 방법은 도저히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들은 영적으로 무지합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 여러분, 자신의 능력으로는 세상에서 뛰어난 자였지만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행할 때는 여러분, 수많은 믿는 자들을 박해한 자였습니다. 그는 또한 폭행자였습니다. 비방자였습니다. 그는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행할 때 수많은 사람들에게는 무시무시한 정말로 잔인한 자였습니다. 그는 살인자였습니다. 여러분. 그는 스데반이 죽을 때 여러분, 그 죽음에 참여한 자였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그가 잔인했으면 여러분, 다메섹에 있는 성도들까지도 벌벌 떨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랬던 그가 그리스도를 전하는 전도자로 바뀌었을 때 누가 그를 믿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지만 그는 여러분, 변화되어서 십자가 외에는 자랑하지 아니하는 사람으로 바뀌었다는 사실, 이것은 정말로 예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고 했던 그 주님을 만남으로 이루어진 사건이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무리 가시채찍으로 사람들을 박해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주님을 만난 사람은 이렇게 변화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여러분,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는 자신의 약함을 알았습니다. 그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눈이 멀어버려서 보이지 않을 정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는 아나니아라는 제자를 통해서 눈을 뜨고 나서도 그에게 안질이 있어서 정말로 그는 약함을 자랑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두려워하고 힘이 떨었다고 했습니다. 그의 외모는 여러분, 사람들이 바라보기에 정말로 초라한 자였습니다. 그는 여러분, 사람들에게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는 자였습니다. 여러분, 그는 여러분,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 외에는 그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여러분 고린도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의 변화되지 않는 마음들을 보았을 것입니다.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깨닫지 못하는 그들에게 십자가를 전한다는 것은 여러분 정말로 두려워하고 떨지 않으면 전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가 전할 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호의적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지금 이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서 여러분 교회 안에서 땅에 복을 받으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환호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늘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 십자가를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다고 할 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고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구원이 누구로부터 왔습니까? 예수가 없는 구원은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없는 영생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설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두렵고 심히 떨므로 구원을 이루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우리가 갈 수 있다고 갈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분이 허락하셔야만이 우리가 들어갈 수 있어요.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데 우리가 어떻게 들어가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도 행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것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약하고 두려워하고 힘이 있던 거죠. 우리 삶 가운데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면서 이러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바울이 가졌던 마음은 여러분, 우리도 가져야 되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말씀을 전할 때 간증하고 예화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말을 통해서 위로를 주는 것 물론 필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주가 돼버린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에 가고 없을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자신의 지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책을 통해서 사상을 전하고 자신의 생각을 통해서 자신의 능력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것은 잠시 잠깐입니다. 그것은 여러분 말씀을 듣고 나면 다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면 여러분 한 가지만이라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듣고 이 전을 떠나갈 때 여러분, 다른 거 다 기억 못한다고 할지라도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구원하신 것, 그거 한 가지만 기억하고 떠나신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바라보는 귀한 믿음을 가진 자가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바라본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첫 번째로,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전도할 때 여러분, 우리의 말로 하면 사람들이 들을 것 같지만 듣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복음이신 예수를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만 던져도 택한 영혼이라고 한다면 그 영혼의 심령에 잘 박힌 못처럼 그 마음에 새겨집니다. 그 마음에 새겨진 말씀은 여러분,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까지 계속해서 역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초대교회 때 한국교회를 바라보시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찢어서 버린 자들조차도 그 말씀이 그를 변화시켜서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로 바뀐 자들도 있습니다. 대동강변에서 토마스 선교사의 성경책을 받았던 사람도 여러분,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 성령에 나타난 그 능력이 그를 덮어버리면 여러분, 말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자로 세워져 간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아멘.
두 번째로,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않습니다. 사람의 지혜로 한다고 한다면 믿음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보이지 않는 것을 여러분 믿는데 어떻게 우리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사람은 보이지 않으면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하게 아십시오. 하나님은 보이지 않음에도 계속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보이지 않아도 우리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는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네.
예수께서는 우리 가운데 역사하셨습니다.
그 역사하심은 하나님의 능력에 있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사역 가운데 수많은 기적과 이적과 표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 능력을 통해서 죽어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주의 복음을 듣고 아버지 앞으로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그러한 일에 쓰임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 외에는 자랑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것 아무리 자랑해 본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보잘것없는 한 줌의 흙일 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여러분 세상에 속해 있지만 세상과 구별된 자로 살아야 됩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기 위해서 저 죽어가는 영혼들 구원하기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여러분 무슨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겠습니까? 가정이 온전히 믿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신앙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누고 배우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전혀 되지 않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복음을 들을 수 있겠습니까? 그들에게 우리가 다가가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방법이 없습니다. 세상의 기독교 방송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습니다. 또한 전도자들을 통해서 복음을 듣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거부하는 수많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으신 그리스도만을 전해야 됩니다. 그럴 때 여러분, 분명하게 하나님은 역사하실 것입니다. 한 영혼이라도 돌아온다고 한다면 하늘에서는 99마리의 잃어버리지 않는 양보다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을 찾기를 기뻐하신 하나님께서 그 한 영혼이 돌아오실 때 하늘에서는 기뻐하고 잔치가 벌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정말로 아무것도 변화되지 않는 것으로 인해 낙심하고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봅시다. 그를 바라보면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무너져 있던 첫사랑이 회복될 것입니다. 우리의 잃어버렸던 자아가 다시 새롭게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낮아졌던 자존감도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정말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답게 세상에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사람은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기 때문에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빛과 소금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십시오. 우리에게 주어진 물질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드리십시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받으실 것이고 우리의 마음을 받으실 것이고 우리의 생각을 받으실 것이고 우리의 전인격을 주님께서 받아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그러한 사람 되어서 오직 예수로 말미암아 살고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의 남은 인생을 온전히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주인이 되셔서 그 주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 영혼이 날마다 새로워지고 많은 영혼을 변화시키는 데 쓰임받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